십이월 십팔일 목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부터 잠시 시편을 중지하고 원래는 금요일부터 시작되는 유다서를 내일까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있는 미가서를 살펴보고 시편 백사십육 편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다서를 살펴보는데요. 유다서가 일 장밖에 없기 때문에 전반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 인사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에 발신자와 수신자가 나와 있는데요. 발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야고보는 아마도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학자들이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유다는 예수님의 형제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고 소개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가 기록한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자신을 소개할 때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라고 해서 자신이 예수님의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유다가 예수님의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인간적인 관계에서 형제라는 자신의 소개보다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인정하면서 자신을 종으로 소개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에 있어서 자신을 훨씬 설명해주는 위치라는 것을 유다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수신자들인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인 성도들에게 훨씬 편지할 명분을 가질 수 있는 지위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편지를 쓴 목적이 나오는데요. 사 절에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들이 아마도 삼 절에 비추어서 보면 구원에 관한 교리를 흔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로 잡아야 했기 때문에 유다가 편지를 보내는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다는 이들에 대해서 사 절 마지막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 절에는 그들이 심판을 받을 자들이라고 이야기해 주고도 있죠. 그들을 출애굽 당시 여호와를 믿지 않은 멸망받은 자들과 동일시하고 있고, 육 절에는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아니하고 타락한 멸망받을 천사들과 동일시하고 있고, 칠 절에는 소돔과 고모라에서 멸망받은 자들과 동일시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다른 구원론을 전하는 자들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을 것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팔 절에는 이들을 꿈꾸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무래도 이들은 미신적인 신비주의자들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째는 육체를 더럽힌다는 것은 그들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것처럼 성적으로 타락했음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고, 둘째는 권위를 업신여긴다는 것은 여기에서 권위는 교회의 권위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고, 만약 교회의 권위를 따랐다면 적어도 이들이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그들의 행위로서 업신여기다라는 이 아세테오라는 폐기하다, 무효로하다, 경멸하다, 거부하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당시 교회의 모든 통제를 따르지 않고 오히려 경멸하였던, 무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영광을 비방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에서 영광은 누구의 영광일까요? 사실 영광으로 붙일 수 있는 것은 신적 위치에 있는 자일 가능성밖에 없는데, 사실 이들이 하나님을 비방했을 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들이라는 유다서의 저자의 평은 있지만 이들이 직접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확실히 대조적 교리를 전하는 자들은 아닐 가능성이 높거든요. 어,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들은 유다의 수신자들의 공동체에서 뭐 예를 들어 불교의 교리를 전하는 자들이 아닐 것입니다. 만약 불교의 교리를 전했다면 공동체에서 아무런 제재 없이 들어와서 자신들의 교리를 전하지도 못했을 것이니까요. 그러므로 그들은 다른 기독교의 교리를 전했을 것으로 보고 자신의 위치를 천사의 위치까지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영광이라는 이 단어가 단수가 아닌 복수라고 한다면 복수의 존재의 영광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나 예수님의 영광이 아니라 복수의 존재를 표현할 수 있는 천사들의 영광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의 위치에 신비주의자들로서 자신들을 위치시키면서 천사들도 비방할 수 있는 자신의 위치와 직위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구 절부터 이야기하는 유다서의 저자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요. 많은 주석가들이 이야기하는 모세의 승천기에 나오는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이야기의 내용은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모세의 시체를 두고 서로 소유권을 주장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유다서의 저자가 인용하고 있는 것은 당시 기독 사회에서나 유대 사회에서 아주 널리 알려진 이야기를 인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서 천사장 미가엘은 충분히 자신의 지위를 가지고 있음에도 주께서 마귀를 꾸짖으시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실 미가엘은 자신의 능력과 지위로도 마귀를 압도할 수 있을 정도이지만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모든 판결을 맡기면서 마귀에 대한 처분도 하나님께 맡기고 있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지금 잘못된 교리를 전하는 신비주의자들에 대해서 그들은 지금 천사장과 싸우는 마귀들과 다름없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 스스로 천사장급하고 싸울 수 있을 만큼 자신들의 위치를 보고 있음을 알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십 절에서는 단순히 본능에서 움직이는 짐승으로 비유하면서 그들의 행동이 영적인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육체적 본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정말 얼마나 모순적입니까? 그들은 자신들이 신비주의적인 영적인 힘을 가진 자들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냥 본능적으로 육체적인 것을 만족시키는 짐승과 똑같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그들이 어떤 존재들과 유사한지를 계속해서 비유하시는데요. 그들의 삶의 길은 가인이고 돈을 위하여 애원하는 발람의 길을 걷는 자들이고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한 고라의 길을 걷는 자들이고 뻔뻔스럽게 애찬에 참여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참여하기 때문에 애찬의 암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애찬이라는 것은 성찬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공동식사 정도가 되겠죠. 그런데 이 성찬의 암초라고 하는 것은 스필라스로 배를 손상시키는 암초로서 상징적으로는요, 다른 사람에게 도덕적인 손상을 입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의 성찬이나 공동식사에 참여한다는 것은 분명 공동체 속에 있는 지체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고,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이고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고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라고 해서 모두 정작 양을 먹여야 하는 목자가 자기 몸만 기르고 있고 구름은 비를 가져다 주어야 되는데 바람으로 그냥 흘러가기만 하고 나무는 열매가 목적인데 열매 없는 가을나무로서 모두 본질로서 복음이 사라진 껍데기뿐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그들이 바로 이런 존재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에녹의 말을 인용하는데요. 반드시 심판받을 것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에 대한 심판의 확실성을 이야기하면서 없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에녹 일서라는 위경에 있는 내용인데요. 사실 위경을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 교회 공동체나 유다 사회에서 충분히 아는 내용들로서 들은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 그들의 심판이 확실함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이 주장하는 교리가 복음이라면 적어도 그들은 자신들의 욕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일 수가 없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들은 십육 절에 보시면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성도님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들은 분명 공동체 속에 존재하고 있었다면 이들의 위치는 어디였을까요? 분명 리더들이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만약 리더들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문제되지 않았을 것이겠죠. 리더들이 완전히 대조된 불교 진리 같은 것을 전하는 자들이 아니라 유사한 진리를 전하는 자들이고, 사실 그들은 유사한 진리를 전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회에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교회와는 단절을 해야겠죠. 그렇다면 교회 말고 개인의 삶에는 없을까요? 만약 우리가 개인의 정욕대로 움직이는 본능의 인간처럼 살아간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닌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는요, 그렇게 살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있는 자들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므로 유다서의 저자는 수신자인 기독교 공동체에게 우리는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어떤 삶으로 살아가는 공동체인지를 다시 생각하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권면의 소리가 우리에게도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의 정욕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의 복음대로 움직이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